점, 점, 점.
결혼을 세 번, 두 번 했다며. 이상해.
이번 새로 사는 남자는 세 번째.
지금 사는 남자가 세 번째 남자래? 그래요? 결혼을 두 번 하고 지금 동거하고
아니야, 아가?
아니 아니.
사는겨?
그 남자는 남자는 또 세 번째 하더라.
그 남자는 세 번째 여자래요, 그 여자가?
어.
그렇지.
아우, 잘하네. 떠러러러 우가. 하은이 또 먹을까? 얌얌? 하은이 얌얌 줄까?
하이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하은아. 하은이, 아. 응, 먹어. <laughs> 아구 맛있다.
먹어, 괜찮아.
아구 맛있다.
잘했어요.
아구 맛있다.
고맙습니다. 인사해봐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해봐. 어? 어? 어떻게 이렇게 쪼만하냐? 응? 하은아, 내릴 거야?